일로 와봐. 됐어, 가자.
The summer baby.
꼭 이렇게 따라 나가려고 해요, 애들이. 집에서 쉬면 되는데 꼭 이렇게 엄마를 따라 나가려고 해요. 우리는 아빠만 놔두고 이렇게 출동해 봅니다. 아빠는 집에서 설거지하기로 했습니다. 하트야, 하트. 이거 봐, 하트야.
Yeah.
하트야.
Yeah. Yeah.
어, 안 돼. 얼굴에 하지 마.
근데 이거 안 닿게 이렇게 가까이 해줘.
음, 알겠어. 선택을 합니다. 이쪽으로 갈래? 저쪽으로 갈래? 이쪽으로 갈래? 저쪽. 쉬운 길을 선택하셨군요.
엄마, 여기에서 달리기 일 라운드 하면 안 돼?
여기서 일 라운드 시작할까? 자, 어,
이거 손, 아, 잠깐만, 이거 넣으면 안 돼.
준비. 쟤 맨날 저렇게 땅바닥에 엎드려. 준비, 시작!
아, 엄마, 잠시만, 나 부등초 해야 돼.
어, 태민이 빨리 뛰어가. 빨리 잡아. 네, 진짜 정정당당하게 하는 거야. 자, 이거 나무바닥이 끝나는 데까지야. 준비, 시작!
아, 당연히 이건 내가 지지!
아니, 끝까지 해야지. 지더라도 끝까지 해야지.
그래도 이거 어차피 내가 지잖아.
그러면 이제 하지 마.
응.
낙엽 한번 밟아봐. 이거 소리 들어봐.
바스락 소리가 들리지?
응. 엄마, 근데 우리 저거 똑같은 거 탄 적 있지 않아?
버스 타봤지?
그때 우리 김밥 그 휴게소도 갔잖아.
아, 김밥 먹었던 게 기억나?
응.
어. 하나, 둘, 셋. 셋.
엄마 사는 곳 어디야? 태.
아, 주택이 살아? 응. 빨리 와.
밥집, 돼지, 갈비, 팽, 새, 삼겹살, 생목살, 샹, 샹, 항, 정, 살,
항. 응?
다, 구, 무, 살, 야, 갈, 비, 갈, 비.
어? 어?
갈비 맛집인가 봐.
어, 진짜?
응. 안쪽에는 고기집 진짜 맛있었는데.
아, 여기 고기 진짜 맛있었어? 어.